우상호, 우상호 비대위원장 됐어요?
지금 속, 예, 속보가
추대.
아, 나, 예,
떴는데 지금 민주당이 그 지방선거 그다음에 대선 연, 연패 수렁에 늪에서 지금 계속 헤매고 있는데 오늘 어, 박지현 비대위원장 그리고 비대위원들의 사퇴 이후에 우상호 사선 의원이 예, 비대위원장으로 선출됐다.
예, 예.
이렇게 속보가 떴습니다.
이 자체가 비상 상황입니다.
예.
아, 진짜 사람이 참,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야, 우상호 비대위원장 이거 예, 예측이 나왔었나요? 이, 이, 아, 그랬었어요?
예측은 있었어요.
하마평에 오르긴 했어요.
네.
음.
설마 설마 그런 악수를 둘까 싶었죠.
어.
그런데 요즘 민주당 그 설마 하면 뭐죠?
예.
그 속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역시나.
설마가 사람 막는다.
설마 했던 네가 나를 <laughs> 떠나보냈어. 이거 아니야.
이거 맞나 이거? <laughs>
왜 악수입니까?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왜 악수예요?
아니
전에, 전에는 우상호 칭찬하더니 한번 보고 칭찬하던데 그랬잖아요.
제가?
예.
언제?
대선 때 우상호, 우상호 위원장이랑 우리 S모 채널에 출연했다가 어, 장, 장예찬, 장예찬 평론가가
기억 안 나는데? 아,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맞아 맞아.
음, 아니 뭐
되게 생각보다 좋다고.
아, 아, 아.
개인적으로야 그럴 수 있지. 근데 비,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왜 악수냐?
근데 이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칠 재보궐 그리고 대선 지선에서 드러난 민심은 팔육 운동권 당신들의 시대적 소명은 끝났다.
음, 그렇지. 음, 음, 음,
음.
이제 좀 뒤로 물러가라.
음, 음,
이선 후퇴해라. 아, 제가 좋아하는 표현으로는 좀 짜져라.
네, 음,
이게 시대 정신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시대 정신에 근거한 회초리를 세대 연속 빡빡빡 맞아놓고 우리가 혁신하겠습니다 하고 내놓은 게 팔육 운동권의 핵심,
음.
음,
최고 중추인 우상호 의원이라면 우상호 의원 개인의 뭐 이 훌륭함이나 이런 것과는 무관하게 이건 회초리 때린 선생님한테 반항하는 거거든요.
음, 음.
학교 다닐 때 그런 애들 있어요. 잘못해서 엉덩이 맞는데 눈도 부릅뜨고 막 자기가 잘한 것처럼 으, 으 하는 애들.
고개 빳빳이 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기 얘기 아니에요?
뭐 선생님이 겁먹겠습니까? 더 때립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 대 맞고 바로 어어어어 어, 잘못했어요 선생님 해서 두 대 안 맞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한 대 맞고, 아, 부러, 뭐, 뭐, 부러졌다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더 맞겠다는 뜻이거든요. 이 시대 정신을 민주당이 완전 잘못 해석한 것 같아요.
우, 우상호 의원이 근데 자신이 오팔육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건 무슨 말이죠?
<laughs> 오팔육의 정의를 다시 합니까?
천구백육십이 년생이거든요.
네.
원래 나이가 이제 예순, 네, 한국 나이로는 예순 하나 아니겠습니까?
어, 육십 세야.
그래서 나는 육팔육이다.
에, 에.
오팔육이 아니라 육팔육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왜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악수입니까?
아니, 뭐 비대위원, 아, 근데 사실 민주당 비대위에 대해서 저는 좀 회의적인 게 어차피 지금 당내에서는 혁신 비대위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음, 음, 음,
하지만 팔월에 전당대회를 예정대로 하면 그때 치르게 되는데 그때까지 뭘 얼마나 할 수 있겠느냐.
음,
그 차원에서는 누가 되든지 간에 음. 비대위 자체가 혁신을 이룰 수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음,
근데 이왕에 하는 거라면 좀 뭔가 상징적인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음.
상징적인 게.
음.
예, 지난 비대위는 그나마 뭐 거기 보면 뭐 박지현, 권지웅, 뭐 조응천, 이소영, 채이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전에 좀 당을 주도하던 사람하고는 다른 사람들이 들어갔는데 예, 거기는 이제 선거 패배의 책임을 뒤집어 쓰고 그냥 폭파돼 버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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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우상호 사선 의원 팔십 년대 학번 세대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게 민주당이 오죽 사람이 없어서 저런 건 저렇냐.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꼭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 비대위 하면 이제 자주 영입 인사가 기용이 될 때가 많았잖아요. 저는 그게 꼭 좋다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민주당이 이렇게 돼버리면 사람들이 보기에도 저기는 영입도 안 되는 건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비대위원들은 그러면 영입을 해서 위촉을 하지 않을까요? 비대위원들은.
근데 위원장이 그래도 뭐 똑같은 상징 효과로 치면, 예.
음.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 박지현 비대위원장이라는 깜짝 카드를 썼었는데 그것도 이제 뭐 당내에서 엄청난 또 여러 가지 이견이 있었잖아요. 또 분란이 노출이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다시 돌아가서 어, 오팔육 용퇴론을 주장했던 분이 서울시장에 나가고 또 오팔육 용퇴 주장하면 좀 서운하다 이렇게 했던 분이 또 이제 당 대표에 준하는 비대위원장으로 또 나가고. 야, 이게 오팔육이 용퇴가 아니라 전진을 하는 모양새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근데 이분들이 착각하는 게 팔육 운동권 그룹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음, 음, 음.
지금 자기들 세대에서 대통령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자기들 시대는 <clears throat> 대통령을 한번 누가 하고 나서 끝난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의 성격을 규정하라고 물어보면 십중 팔구 오팔육 운동권 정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만 문재인 전 대통령이었던 것이지 그 문재인 청와대, 문재인 정부의 핵심을 차지했던 시민사회 출신의 뭐 수석, 비서관 뭐 이런 핵심 실세들 다 오팔육 운동권 출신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미 우리 국민들은 오팔육 운동권들에게 나라를 한번 맡겨봤다가 시겁하고 뜨거운 맛을 봤다.
음, 음,
데일 만큼 되었다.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 물러나라는 게 시대 정신인데 그걸 알았는지 대선에서는 송영길 전 대표가 팔육 물러나겠다고 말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본인도 이제 서울시장 나오면서 이게 이야기가 앞뒤가 안 맞아버리는 거예요.
음,
결국 우상호 의원 아마도 다음 총선 불출마를 했기 때문에 뭐 사리사욕 없이 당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명분인 것 같은데 애초에 두 달도 안 남은 이 전대까지의 관리형 비대위를 따로 만드는 것도 좀 이상하기도 하고요.
음, 음.
그 대상이 우상호 의원이라는 거, 오히려 이런 시기에, 이런 비상한 시기에 차라리 박지현 공동비대위원장 같은 좀 새로운 캐릭터를 이때 시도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대선 지고 지방선거 앞두고 면피용으로 새 인물 넣었다가 안 되니까 그 스물일곱 살의 비대위원장에게 책임지게 하고 다 물러나게 만들고 결국 또 팔육 운동권의 핵심이 이 자리를 차지한다? 아, 너무 말이 안 돼요. 네.
민주당의 그 지금 상황에 대해서 견적이 안 나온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우상호 비대위원장 체제에서 어, 과연 견적이 나올 수 있을지. 사실은 저는 그 민주당 내에서 그 조금박해 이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어, 조금박해, 어, 조응천, 금태섭, 그다음에 박용진, 그다음에 김, 음, 김,
김혜영.
김혜영.
김해영 이렇게 어, 이, 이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비대위원장으로 앉으면 희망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예를 들면 금태섭 의원 같은 사람을 이제 출당시켰는데 다시 영입을 해서 비대위원장을 맡긴다. 이런, 이런 굉장히 드라마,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laughs> 그런 좀 뭔가 파격을 저는 기대를 했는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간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여러 방송에서도 말했지만 그런 파괴적 개혁은 총선 직전에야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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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배지 떨어질 것 같을 때 이대로 앉아있으면 우리 망하겠다.
음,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입장에서 망한다는 기준은 내가 다시 당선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럴 때 과거 문재인 전 대통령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민주당에 모셔와서 전권을 주고, 그래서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해찬 전 대표나 정청래 의원 같은 사람을 컷오프했던 그 정도 수준의 개혁은 총선 직전에 당 지지율이 바닥을 헤맬 때나 가능한 거지, 지금 민주당의 이 백칠십 석, 백팔십 석 가까운 법령 국회의원들은요, 아직까지 등 따시고 배불러요. 그러니까 위기인식 못 느끼고 있어요.
음,
대선 졌지만, 지선 졌지만 자기들은 이 신식 건물인 의원회관, 여러분 의원회관 국회의원실 들어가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국회의원 방이 진짜 쓸데없이 넓어요. 물론 거기서 뭐 접견도 하고 뭐 이것도 한다지만 엄청 넓어요. 그리고 국회의원만 쓰는 화장실이 다 따로 딸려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까지 말하니까 너무 치사해 보이는데 아무튼 되게 좋아요. 거기서 이 여의도와 국회 전경을 유리창 너머로 쫙 내려다보면 세상 부러울 게 없어요. 아직 다음 국회의원 선거가 이 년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등 따시고 배부른 겁니다.
<laughs> 음, 아하,
그러니까 이런 하나만한 혁신도 아니고 오히려 후퇴죠.
음.
우상호 비대위원장은 이런 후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비상이 아니라는 거네, 그죠? 어, 어, 어.
예, 예. 비상으로.
비상이 안비상, 안비상 대책위원회네요. 윤, 네.
우상호 위원장이 만약에 총선 때까지 비대위원장을 한다.
음,
그러면 차라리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본인이 물러나겠다고 했고 그런 사심 없이 칼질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것도 아니란 거죠.
음, 음,
그러면 결국에 현재 비대위원장이라는 거는 민주당이 지금 이 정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예, 그 표상일 텐데 보란 듯이 팔십육 세대 위원장을 냈다는 거는 앞에서 나왔던 얘기들을 그냥 지워버리겠다. 이런 수준이죠.
그러니까 이게 속내는 시끄럽지 않게 적당히 전당대회까지 관리하겠다. 이게 뭐 속내로 보이고요. 당내 주류인 팔육 운동권들은 우리 아직 물러날 생각 없다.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대통령 팔육이 할 때까지 우리는 절대 용퇴하지 않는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인사 같습니다.
야, 관리형 비대위면 관리형 비대위잖아요, 누가 봐도.
본인들은 혁신형이라고 막 하더라고.
어, 석, 석 달 동안에.
예.
그러면 여기서 글쎄요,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파격을 한다라는 것도 글쎄요, 이제 본인은 시도할 것 같아요. 본인은 본인이 비대위원장이니만큼 뭔가 파격적인 시도를 할 것 같긴 한데 어떤 시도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유니스, 유니스 박님이 장예찬 귀요미 그러면서 말, 또 이 슈퍼챗을 쏴주셨습니다. <laughs>
뿌잉뿌잉. 지금
근데 하나 변수가 있는 게 민주당이 또 뭐 비대위로 일단 계속 내년 이월까지 가자, 전당대회를 연기하자 이런 얘기가 김종민 의원을 통해서 또 나오고 있는 거는 하나 변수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왜 안 되느냐.
음.
우리의 주제랑도 연결이 되는데 일단 제가 정보 하나 먼저 정해드릴게요. 지금 확정된 비대위 인선이 나왔거든요.
아. 음. 아, 민주당에?
어, 네네. 일단 초선 그룹에서는 이용우 의원.
네네.
이분 카카오뱅크 출신이에요.
음. 네.
일산 지역구에.
네.
네. 그리고 재선 그룹에서는 박재호 의원. 부산의 이제 국회의원인데 대선 직전에 이강재 전 의원이랑 골프 치다가 걸린 분이죠.
음.
참 혁신합니다.
음.
네. 삼선 그룹에서는 한정애 의원. 또 사선 이상에서는 세 명을 추천해서 한 명으로 압축한다고 하고 그 다음 청년 한 명, 여성 한 명 이렇게 추가해서 비대위 구성을 마무리할 거라는 언론 보도가 방금 있었습니다.
음.
네.
아, 그 아주 좀 무난하군요.
아니 근데 대선 기간에 부산에서 골프 치다 걸린 분을 임명한 게 무난한가요?
무난한 인사 같은데. 음, 음.
이거 완전 후퇴잖아요. 후퇴 비대위 아닙니까 이거는?
음, 그 제 말은 무난,
골프를 치면서 적극적으로 인재를 영입해라 이런 거 아닐까?
무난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새로울 것이 없다.
없다. 예.
아, 그런 뜻이죠.
아니 뭐 골프가 나쁜 운동은 아닌데 대선 직전에 이 강원도 계신 분이랑 부산에 계신 분이 만나서 남들 죽어라고 운동하는데 그 시간에 골프 친 게 저는 정치적으로 문제라는 겁니다.
음.
골프라는 운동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